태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당장에 우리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자, 우리 주가 이번 주 월요일까지만 해도 정말로 멋진 상승이 나왔습니다만 그 이후로 지금 대한민국 증시가 하락을 하고 그리고 또다시 금투세 얘기까지 나오면서 지금 참 내우외환인 그런 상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일단 우리가 이렇게 힘든 하락장 와중에도 오만 원대 일단 지금 보라색 십이 평선에서 잘 지도주고 있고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 보라색 십이 평선이 우리가 지난 십일월 달에도 이 보라색 선을 디뎌내고 올라갔단 말이죠. 항상 우리를 지켜주는 하단 추세선입니다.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디던의 자리 하단 추세선에서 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죠. 다만 지금 증시 분위기가 어렵고 뭐 금투세 얘기 나오면서 우리 외부 분위기가 불안할 뿐이에요. 자, 실제로 아직 장중이긴 합니다만 우리 지금 태성이요, 금투 기관들 외국인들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가면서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자리에 뭐만 하면 됩니까? 중심만 잡으면은 우리가 지난번 시월달, 십일월달에 했던 것처럼 이번 십이월달 당장의 증시 때문에 외부 분위기 때문에 잠깐 흔들리는 이런 구간들 중심만 잡으면은 더 큰 상승으로, 더 큰 상승으로 이번 상승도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그래서 우리 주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올라가서 팔더라도 어디 가서 팔아야 좋은 가격에 제가 받아갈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 이 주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따져보기 위해서는 뭐부터 알아봐야 됩니까? 우리 주가 왜 올라가는지부터 따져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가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시월 달까지만 해도 이만 원대였습니다. 지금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짜리가 한 달, 두 달 만에 두 배 가까이 폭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가 지금 어떻게 해서 불과 한두 달 사이에 두 배 폭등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저도 주주지만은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우리 태성 적자 기업이거든요. 당장에 우리 기업은 적자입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이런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까? 당장은 적자지만 앞으로는 다르죠. 지금은 적자지만 앞으로는 흑자 전환해가지고 크게 성장한 좋은 기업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왜 성장합니까? 자, 앞으로 우리 미래산업 에이아이 시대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유리기판, 복합동박 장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 태성이 앞으로 반도체와 이차전지 시장을 동시에 공략하겠다는 미래가치 비전이죠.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십일월 달에 주가가 왜 올라갔습니까?
자, 복합동박 소재 공급 계약에 성공하면서 십일월 칠일 날에 국내 기업과 소재 공급을 성공시켰고요. 십일월 말쯤 돼가지고는 중국 비야디왕도 우리가 추가적인 소재 공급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우리 태성의 미래 가치는 지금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복합 동박 장비 그리고 유리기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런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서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기대감이 언제까지 이어지겠습니까? 결국에 복합동박 장비 계약이 성사가 될 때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번에 장비 계약 언제 성사될지 알 수 있습니까? 아니, 될지 안 될지 애초에 그것부터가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나간 역사를 보세요. 우리 태성이 지금 뭐 복합동박 유리기판 가지고 이번에 처음 올라간 게 아니죠. 이미 작년에 이십사 년도에 주가 열 배 올라갔을 때도 뭐 가지고 올라갔어요? 유리기판 잘 된다, 복합동박 장비계약 임박했다, 그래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왜 떨어졌어요? 결국에 장비계약 연기됐잖아요. 우리 지난 이월 달에도 연기됐잖아요. 우리 지난 팔월 달에도 결국에 올라가는데 장비계약 임박했다고 올라가는데 흐지부지 돼가지고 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번에는 다르겠지 해가지고 올라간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그러니 우리 뭐 조심해야 됩니까? 만약에 지금 자리에서도 결국에 장비계약 성사 안 되면은 흐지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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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올라가다 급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우리 주가 설령 흐지부지 떨어지더라도 고점에서 제가 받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태성 주가는요, 항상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우리 주가 올라갈 때도 우리 주가 올라가기 전에 십일월 달에 급등 나오기 전에 이미 구월 달, 시월 달에 떨어지는 주가를 싹 받아먹은 태성의 세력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세력이 앞으로 주가를 얼마나 더 들어올릴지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께 증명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께 지금 주가 오만 원까지 다 올라가서 사실은 뭐 세력이 올려놨다, 뒤늦게 끼워 맞춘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지옥 같았던 구월달, 시월달 하락장부터 함께 했고요. 지금 보신 영상은 당시 구월달의 영상입니다. 여러분들께 증명부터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어떻게 올려놨는지 들어보시겠습니다. 다만 우리 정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고 무서울 뿐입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이 주가를 사만 원 위로 다시 들어올릴 호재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져도 자신 있게 매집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그래서 우리 구월달, 시월달에 디뎌내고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세력의 목표가였던 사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세력이 매집하고 그 세력들이 목표했던 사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 이후에 십일월 달에 어떻게 됐습니까? 사만 원 목표가 올라가서 우리 한 달 동안 조정받았잖아요. 조정받고 십이월부터 주가 올라갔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난번 십이월 달에도 관점 다 잡아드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딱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바로 그 십일월 달 우리 주가 삼만 원까지 조정받았을 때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꼭 눌러주시고 정말로 지금 자리에서 딛고 올라가서 다시 사만 원, 오만 원 넘어가는지, 우리 십이월 연말에 다시 크게 올라가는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십일월 달에 약속드린 대로 삼만 원짜리 디뎌내고 사만 원, 오만 원까지 십이월 연말에 크게 올라가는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즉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냐, 세력들 계획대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지금 자리 뭐만 따지면 됩니까? 이 세력들 결국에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미 과거에도 여러 번 겪어봤거든요. 이런 세력이 어떻게 주가를 들어, 들어올리고 어떻게 팔고 나가는지, 이런 세력의 매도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가 될 이 세력들의 매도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태성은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작년 이십사 년도 사월달 이 삼천 원짜리 주가가 사만 원까지 열세 배 올라갔던 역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가가 세 배를 가든 열 배를 가든 뭐만 주-, 기억하면 됩니까? 세력이 매집하는 노란색 화살표, 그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화살표, 그리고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 요거 세 가지만 딱 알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설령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지더라도 떨어지기 전에 제가 받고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바닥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세력이랑 같이 바닥에서 싸게 매집해서 그리고 올라가서 이 세력이랑 같이 좋은 가격 받아갈 수 있어요. 똑같은 역사가 구월달, 시월달에도 반복이 되었다는 게 지나간 역사의 증명입니다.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목표가 올라가서 팔기 시작하니까 그 자리부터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나는 거죠. 박살났습니다. 하한가 맞았어요. 우리 작년 시월달에. 자, 그러니 우리 지금 자리 뭐 조심해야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런 파란색 매도 타점 조심하셔야겠죠. 저는 다름 아닌 게 여러분들과 함께 작년 시월달 지난번 고점을 겪어봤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날짜 보세요. 이십사 년도 시월 십사일 날의 영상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할 겁니다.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다 말씀드릴 거예요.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실제로 세력이 팔기 시작했죠. 어떻게 됐습니까? 고점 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세력이 팔기 시작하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아직까지는요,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지만 만약에 우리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이 식별이 된다면 그 자리가 우리의 고점이 된다는 거죠. 즉 우리 지금 자리에 무작정 마냥 들고 갈 게 아니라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경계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세력의 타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도 똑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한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요, 세력이 매집할 때 그리고 팔고 나갈 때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제가 직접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이번 십이월 마지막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최대한 제값 받고 좋은 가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결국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필요하다면 타점을 직접 보내들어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 아직까지 세력은 팔고 나가지 않았고요. 그럼 이제 우리는 한 가지만 더 따져보면 됩니다. 그럼 세력들이 중간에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실제로 구월달, 시월달에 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 주가 사만 원 넘어갔잖아요. 자, 그럼 이 세력의 다음 목표가는 얼마인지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영상 뒷부분에서 세력의 다음 목표가 이어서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에게 다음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이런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을 하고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미리 매집을 하는지 세력들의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세력들 타점들 제가 어떻게 핸드폰 문자로 직접 잡아드리고 있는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 목표가도 이어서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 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태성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지금 주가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 올라가는지 이런 정보들 있는 그대로 챙겨 가십시오. 자, 그럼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입니까?
자, 비록 우리 주가 증시 때문에 잠깐 흔들리긴 했지만은 여전히 어떤 상황입니까? 바닥에서 매집한 큰 손들, 세력들은 아직 팔고 나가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뭡니까? 디뎌내고 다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주가 올라가게 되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잠정적으로 팔만 오천 원 정도를 가리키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오만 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데 지금 자리에서 거의 몇 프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이번에 다시 딛고 올라가게 되면 팔만 원짜리 상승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 당장에 뭐 증시 어렵다고 뭐 금투세 얘기 나왔다고 우리가 뭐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만 불안하다고 이 좋은 주식을 파시겠습니까? 우리 팔더라도 제값은 받고 팔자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올라가서 결국에 이 시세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작년에도 여러 차례 겪어봤지 않습니까? 결국에요, 이렇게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시그널이 확인이 돼야 결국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이거든요. 저 무슨 얘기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팔만 원도 절대적인 팔만 오천 원도 절대적인 목표가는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지금 세력의 목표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은 팔만 오천 원이지만 내년 일월 달에는 이거 구만 원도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결국 결정권은 세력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무작정 주가 뭐 두 배 간다, 세 배 갑니다, 그렇게 말씀 안 드리죠. 왜 그렇게 말씀 안 드리냐? 올라가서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결국에 수급이 매도가 쏟아져야 고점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결국 지금 여러분들께 이 세력의 수급을 따라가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구체적인 매도 타점이 식별이 될 때 그 타점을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나는 그래서 얼마에 팔지를 잘 모르겠다, 나는 타점들 수급을 볼 줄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타점들 직접 받아가세요. 그렇게 해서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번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좋은 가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태성 분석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